이제 우리가 노래도 중요하고 이래저래 힐링도 중요하지만 이제 건강에 우리가 살아도 보면 건강이 지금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clears throat> 건강이 중요하고 저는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어쨌든 다행스럽게 요양보호사 이제 합격을 했는데 간호조무사도 뭘 딸 수 있고 뭐 의사 되기는 너무 많은 시간이 <laughs> 걸리지 않습니까? 공과 노력이. 그런 제 나이도 있고 간호조무사도 제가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좀 그런 쪽에 해볼 법도 한데 어쨌든 저는 아직도 강아지 발톱도 <laughs> 제대로 못 깎고 겁이 나가지고 아이고 강아지 발톱도 제대로 못 깎고 있는데. <laughs> 아니, 이제 어쨌든 우리가 제가 이제 이게 책이 참 잘 나와서 우리가 이런저런 의학 상식 뭐 선생님들이 하는데 책이 잘 나와서 합니다. 이제 노화에 따른 사람의 인간 이제 신체 특성에 대해서 뭐 미래 어쩌고저쩌고 눈각이 어쩌고 소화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그런 거는 이제 전에 앞에 제 설명이 나왔죠. 우리가 이제 그런데 제 강아지가 내일 수술을 받거든요. 수술을 받는데 이제 제가 지금 한 14년, 15년째 이제 남이 키우던 강아지를 이제 제가 어릴 때 이제 아가야 때 우리 꼬맹이가 제가 말씀드렸죠. 꼬맹이가 막 강아지 키우고 싶다 해서 내가 개고양이 이제 개 고양이 그런 거 못 키우는데 내가 그런 거 잘 못 키우고 감당이 안 돼가 전에 이제 길거리 세계 고양이를 내가 데려온데 이 도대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게 뻘뻘뻘 기다려. 너무 감당이 안 되고 혼자 있었지만 그래서 제가 입양을 보내가지고 부부 다행스럽게 부부에게 이제 제 아는 애기가 없는 집에 보내가지고 딴 데 개구신지도 이제 그것도 <laughs> 내가 자기 새끼처럼 너무 예뻐하고 잘 돌봐줘가지고 잘 지내고 있다는 고맙죠. 어쨌든 근데 우리 강아지가 이제 수술을 받는데요. 정상이 어떠냐면 내가 이제 저도 이제 나름 배운 게 있잖아요. 한 두 달 동안 아무리 무식하더라도 강아지가 오줌 냄새가 너무 심하고 그리고 자꾸 똥구녕 하고 오줌 냄새가 너무 심하고 요로감염인가 저 똥구멍 해가지고 감염이 자꾸 저런 거 하면 안 좋은데 아, 이게 그리고 또 혈변을 하고 이제 혈변을 하고 똥을 누는데 이제 똥에는 피가 안 섞이더나 똥 자체 안에는 피가 섞이지는 않는데 똥을 누면서 피가 이제 묻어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또 이게 대장암인가 하면서 내가 요로감염인가 대장암인가 이제 그래 병원에 갔던 이제 어쨌든 약을 먹으니까 좀 낫는 듯 하지만 다시 또 그게 재발을 해가지고 아 글쎄 이제 개고양이는 의료보험이 없잖아요. 씨, 돈도 없는데 이거 씨. 어쨌든 좀 그래도 내가 며칠 또 이래가지고 아 씨. 데려갔는데 이제 가보니 병명이 뭔데 자궁 안에 생식기 안에 물을 뭐 채우는데 그 안에 뭐가 또 이렇게 뭐가 물 그게 있어가지고 물샘이 또 생겨가지고 이게 뭐죠 또 배 자궁이 또 이상한가 봐요. 그래서 내일 수술 돈 1,000만 원이면 씨발 이거 강아지가 선생님 강아지가 나이가 많아서 이제 뒤질 때가 된 죽을 때가 돼가지고 된 거 아닌가 싶어 싶지만 이제 그래도 돈 없는데 수술 얼마 하니까 또 일단 살려야죠. 아프면 안 되잖아. 어쨌든 그런 이제 개고양이도 이제 그것처럼 나이가 들면서 그런 것처럼 사람도 마찬가지다. 아, 사람도 인체가 그런 생식기, 장기 기능 뭐 원활하게 이제 인체가 다 순환돼야 되는데 어떤 부분들이 고장나면 그런 현상들이 우리가 병이 찾아오는 거죠. 그랬을 때 일단 소화기계 어떤 증상이 위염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자주 위염 많이 하죠. 위염에 대해서 위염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위염 또 뭐인 제가 지금 설명할 것은 위염과 위궤양과 우리 헬리코박터 위궤양 뭐 많이 들었죠. 위궤양. 아 씨발 내가 이거 병 가기 전에 이게 내가 지금 아픈데 이게 무슨 증상이고 뭐 머릿속으로 이게 내가 뭔 병이고 하면서 대장암인가 췌장암인가 뭐 자꾸 이제 고민을 하죠. 이제 독감인가 뭐고 아이고 저 내가 감기기가 있네. 내가 아이고 기관지염인가 뭐고 막 밤에 자다가 숨도 못 쉬겠고 비염도 있고 아이고 숨을 못 쉬겠다. 이거 폐에 뭐가 피가 섞여 나오네. 이거 내가 암인가 어쩌고저쩌고 온갖 근심 걱정을 하죠. 이제 머릿속으로. 그럴 때 이제 어쨌든 병원에 빨리 뛰가는 게 제일 상책입니다. <laughs> 병원에 빨리 뛰가는 게 진짜 상생이죠. 그랬을 때 이제 어쨌든 병은 병이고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급성위염은 갑자기 발생하는 위점막 염증이고 급성위염이 완치되지 못하고 방치되거나 재발하는 경우 만성위염으로 진행된다. 요인이 뭐고 왜 이런 병 걸리노? 치아 문제를 충분히 씹지 못하고 음식물을 섭취할 때 그러니까 꼭꼭 씹어. 무슨 음식이든 꼭꼭 씹어. 소화가 잘 돼, 흡수가 잘 되게 꼭꼭 씹어라. 그리고 아스피린, 알코올, 조미료 같은 자극적인 약물이나 화학성분 섭취, 위염이 위가 막 쓰리고 자극적이고 막 이러니까 위에 구멍이 뻥뻥 뚫리고 막 염증이 생기고 이런 그런 것들 자극적인 음식에 의해서 계속 그게 했을 때 그런 문제가 발생된다는 거죠. 과식 등 무절제한 식습관, 그리고 병원균이 포함된 부패한 음식 섭취, 그런 것이 위염의 원인이 될 수 있다. 위염 걸렸을 때 어찌게 되나 속이 지금 지랄 아마 온코마 이런데 아마 그럴 때 위를 편안하게 일단 해줘야 되겠죠. 급성 위염의 경우 식사 후 위가 무겁거나 부푼 듯한 팽만감, 그리고 명치 끝에 통증이, 아이씨, 통증이 막 찾아오고 막 토혈하고 구토가 일어나고 토혈하고 구토, 이제 속이 쓰려고 막 토혈하고 고통이 찾아오는 건 이제 그 정도 되면 내가 이제 위에 뭐가 염증이 생겼구나, 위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빨리 나서야죠. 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염이 놔두면 위궤양 그런 구멍이 뻥뻥 뚫리면서 이제 난리 나는 거죠. 그런 증상이 어떤 식사 후 3, 4시간이 지나 위염이 증상이랍니다. 헷갈리거든. 이거 진짜 위궤양이가 위염이가 이거 묻고 하면서 <laughs> 이게 해놨는데 위염의 증상이다. 식사 후 3, 4시간이 지나 배가 고프기 시작할 때 발생하는 명치 부위 심한 통증, 막 아프다 하면서 그럴 때 내가 위에 이제 어떤 염증이 생기고 이제 위가 안 좋은 거죠. 명치끝 알죠? 여기 가슴팍 여기 하면서 막 구토해주고 막 구토나고 이럴 그럴 때 아 내가 위험해 이게 또 명치까지 아프고 이 심장마비가 이런 생각하죠 사람들. <laughs> 이거 심장마비가 이거 심장마비 증상이가 하면서 <laughs> 그래 하는데 이제 그럴 때 빨리 어쨌든 병원에 빨리 뛰어가는 게 제일 최상승이다. 치료 및 예방은 하루 종일 금식 위에서 병원에서 위험입니다. 일단 안심. 이제 일단 안심. 내가 아무나 아니구나. <laughs> 하루 종일 금식하여 위에 부담을 들고 구토를 조절하고 금식 후에는 미음 등의 유동식을 섭취나 후 된죽을 먹는다. 소화 흡수를 위해 부담이 없게끔 이제 자극적인 음식이 아니고 이제 미음 등을 먹는다. 처방받은 제산제, 진정제 등의 약물을 복용한다. 제산제는 위산을 겔포스, 제산제 겔포스, 야, 겔포스, 제산제 겔포스. 겔포스가 제산제구나. 이제 용어로 하면 제산제 어렵지만 겔포스를 뭐, 겔포스 제산제구나. <laughs> 처방받은 제산제, 진정제 등을 <laughs> 약물을 복용하고서 위를 보호해주는 이제 과식 과음을 피하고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찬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다. 미지근한 음식이 그래서 좋다는 거죠. 이제. 그래서 뭐래더라, 뜨거우면 갑자기 뜨거운 게 가면 심장이 막 위가 식도가 막 놀래듯이 쪼그라들듯이 이러잖아요. 그런데 나는 뜨거운 걸 먹으면 있잖아요. 그 식도로 넘어가기 전에 벌써 입천장이 홀라당 돼가지고 아 뜨거워 하면서 이제 입에 못 먹겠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벌써 입 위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위 식도에 입 천장에서 홀라당 다 해, 막 천장이 홀라당 다 까지고 이제. 그래서 아이고 너무 뜨거운 거 싫다 하면서 이런 이게 이제 약간 사람도 뭐라 신체에 어떤 그런 거를 미리 그런 걸 뭐래더라, 그거를 뭐라 방어력이라 해서 그거를 이제 못 넘어가게끔 니는 그런 거 먹으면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그런 게 있죠. 면역, 자가 면역 그런 게 저 같은 경우는 그렇더라고요. 몇 번 입천장 홀랑 그 다음에 까져가지고 아이고 뜨거워 이제 뜨거운 거 싫다면서 안 먹으려면서 왜 먹은 뒤에 고통이 더 심하니까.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고 규칙적으로 식사에 위를 자극하지 않는다. 위염의 증상입니다. 그리고 위궤양은 또 위궤양, 속소리도 위궤양, 헬리코박터균, 위궤양하면 헬리코박터균 뭔가 생각나죠. 이제 위궤양은 위벽의 점막 부분 좀 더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증상이죠. 이제 점막뿐만 아니라 이제 근육층까지 근육이 막 연결 파괴해가 더 안에까지 이제 손상된 위장병인데, 위궤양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지지 않고 있으나 다음과 같은 관련 원인이 있다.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한 위점막 손상, 스트레스, 담배, 알코올, 커피로 인한 위자극, 해열제, 진통, 약물 중독. 이런 너무 약을 많이 먹어, 독한 약을 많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약이 이제 파고드는 거죠. 이제 근육층까지 막 약 성분이 쓰리고 막 이런 것들이 약이 독하잖아요. 이제 독한 거를 다 약에 우리가 약을 먹으면 그 안에도 항생제가 있을 수 있고 뭐가 있을 수도 있고 균들이 막 움직이는데 그걸 계속 복용하면 그 이제 자연스러운 그 근육 그 혈관을 자연스러운 위벽 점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그 균들이 또 좋은 균들이라 하지만 그걸 자주 복용할 때 막 안으로 침투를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아마 지 맘대로 쭉 쑤시고 돌아다닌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런 약물 복용, 과다한 약물 복용. 그리고 위에서 분비되는 소화효소에 의한 위점막 손상. 우리가 썩은 쓸개를 먹으면 이제 썩은 게 올라오잖아요. 위산, 막 쓸개처럼 막 그런 썬 그게 올라오잖아요. 그런 것들이 뭐 과다하게 분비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위내 헬리코박터 균에 의한 감염에 의해서 그런 원인이 발생, 그런 게 발생할 수 있다. 정상은, 위궤양의 정상은 어떻노? 위염은 아까 뭐라 돼? 위염은 밥 먹고 나가지고 이제 아이고 위가 좀 부푸네 하면서 이런데 서너 밥 먹은 지 서너 시간 됐는데 갑자기 흉통이 온다 했죠. 가슴 명치끝에 흉통이 하고 아이고 막 속이 속이 하면서 서너 시간 지나서 아이고 배 심한 통증이 막 갑자기 밥 먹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일어나면서 뭐 그런 통증이 이제 그게 지나쳐서 이제 위궤양으로까지 번지면 위궤양 좀 더 심한 거네. 이제 위염에서 더 심한 위궤양으로 가는 거죠. 뭐 그렇게 가겠죠. 근육층까지 파괴됐으니까. 정상에 계속 속쓰림의 상태가 이제 계속 속이 막 쓰리고 막 아프고 막 이럴. 그리고 밥 먹어도 소화가 자꾸 소화불량이 일어나고 위궤양. 그리고 새벽 한두 시에 돼서 발생하는 속쓰리가 새벽에도 북부 막 새벽 한두 시에 새벽에 또 발생하는 잘 자는데 갑자기 또 쓰리고 아이고 속이 하면서 잠을 못 자겠네. 이런 경우 심한 경우 위출혈과 위천공, 위에 구멍이 뚫리거나 위가 <laughs> 붙어가지고 협착증이 일어날 수 있다. 치료 및 예방은 어떻게 나와요? 약물요법과 함께 식이요법, 충분한 수면과 심신안정이 중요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해서 위를 보호한다. 미음이나 이런 것들을 먹고 뭐 규칙적으로 위를 튼튼하게 한다. 위를 튼튼하게 한다. 야쿠르트, 유산균을 많이 먹고 뭐 해서 유산균을 먹어서 위를 튼튼하게 하고 뭐 장내에 뭐를 활성화시키고 나쁜 균은 죽이고 좋은 균은 살리고 헬리 뭐 야쿠르트 <laughs> 그런 종류가 이제 위에 좋으라고 먹는 거죠. 이제 그리고 위궤양으로 진단된 경우에는 절대적 금연하여야 하고 진통제를 먹어야 할 경우는 반드시 점막 보호제를 함께 진통제 속이 쓰니까 진통제 뭐 일단 약이 독하겠죠. 그러니까 점막 보호제와 같이 먹어야 한다. 위출혈, 위천공, 위협착 등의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 지체 없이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한다. 헬리코박터 균을 치료해, 균을 죽이고 이제 또 위점막을 보호하면서 그런 밥도 이제 미역 같은 거 이런 거 자극적이지 않은 걸 먹으면서 나쁜 균을 없애고 치료를 해야 한다 하는 것이죠. 위암은 더 지나쳐서 씨발 내 위가 어떻게 생기고 지금 위암입니다. 없네. 내가 암이라고요. 일단 암 듣는 순간에 이제 낙심한다. 이제 위암입니다. 그리고 위암은 어떤 상태고, 위암은 이제 조기 위암과 진행성 위암으로 나누는데, 조기 위암은 암세포가 위장의 근육까지 침범하지 않은 상태로, 암세포가 위장의 근육까지 침범하지 않은 상태로 수술 시에 회복이 가능한 상태를 의미한다. 일단 위암은 위암인데, 위암 중에서도 이제 안에까지 침범, 그 부분만 있는 부분은 그 싹 도려내면 되죠. 도려내가지고 근육층까지 만약 침투돼가지고 그 암이 신경세포를 타고 온 전신에 암이 퍼지면 골 때리는 거지만, 일단 위암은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조기 위암이기는 이제 치료가 완치가 가능하다는 거죠. 이제 신경세포까지 그 안에 침투를 하면 더 골 때린다는 거죠. 이제. 관련 요인은 뭔가 위촉성 위염이 이제 아까 위염의 증상이 뭐랬죠? 지나친 뜨거운 거, 차가운 거, 뭐 자극적인 음식에 술, 담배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위가 이제 그런 데 상태 그런 그는 거죠. 그게 이제 자꾸 진행에 의해서 위를 방치해 놔가지고 그런 것들이 자꾸 병균이 침투하도록 냅둔 거죠. 이제 그랬을 때 그게 암 덩어리, 암이 나쁜 암 세포가 이제 생기는 거죠. 그게.
좋은 균을 해서 그거를 치료를 하고 위를 보면서 쭉 이제 그걸 해야 되는데, 그걸 냅두고 지나치게 님은 쑤시라고 깔갈하면서 막 냅뒀더만 그 안에 그게 이제 그게 균이 나쁜 균으로 변해가지고 이제 그지를 병 뜨는 거지 이제. 그랬을 때 위축성 위염과 악성 빈혈 등 관련 질병이 이제 있고, 짠 음식, 염장은 지나친 우리 소금 같은 거 너무 짜게 먹으면, 소금을 짜게 먹으면 우리의 생각에도 소금을 왜 짜게 먹으면 왜 안 좋다는, 싱싱한 것도 있잖아요. 사실 배추도 이제 싱싱한 파라파라 싱싱한 야채가 있잖아요. 소금을 탁 넣으면 팍팍 죽어가지고 숨이 팍 죽어가지고 짜배 절여지잖아요. 이제 그것처럼 사람의 신체도 싱싱하고 파라파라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이제 소금기에 짜면 그게 어떻게 돼서 쪼그라들고 완전 막 그래 되겠죠. 그거 그래서 나 지나친 염장 식품 등의 섭취는 너무 짠 음식들은 인체에 좋은 게 아니다. 그리고 위암의 가족력, 이제 유전적인 음주, 흡연, 위암. 증상은 서서히 진행돼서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을 수 있다. 체중 감소, 소화불량, 식욕감퇴, 속쓰림, 오심, 복부 통증이나 불편감, 그리고 빈혈, 피로, 권태감, 출혈, 토혈, 혈변, 그리고 구토, 진단검사에서 복부 종양 덩어리, 간비대, 뭐 그런 거에서 치료 및 예방 어떻게 되나, 병원 가서 위암입니다. 몇 개입니까 선생님? 예. 그게 초기 진행성 위암은 신경 막 크게 그걸 타고 근육 조직층까지 해가지고 막 온전히 파고들어 그게 퍼지면 곤란하지만 그 부분만 위암이 생겼을 때에는 치료가 이제 조기 위암은 치료가 가능하다는 거죠. 수술, 화학요법, 방사선 등의 치료를 받는다. 치료 5년간은 병원에서 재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기검진을 받고 헬리코박터 균을 치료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맵고 짠 음식, 태운 음식, 훈연한 식품들을 피한다. 금연하고 스트레스 줄이고 조기 진단을 통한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 대장암은 어떤 대장암, 위암, 그러면 위암까지 했고 대장암 어떻게? 대장암, 대장은 대장 똥하고 관련된 그런 소화기 대장인데 이제 대장암이란 맹장 결장과 직장에 생긴 악성 종양으로 대장의 가장 안쪽 표면인 점막에 이제 안쪽 표면인 점막에 발생한다. 대장 용종의 과거력, 대장암의 가족력, 장기간의 궤양성 대장염, 매일 알코올 섭취, 술도 안 먹는데 왜 이런 놈이야.
하면 고지방, 고칼로리, 저섬유소, 똥 있는데 막 똥 부분에 맨날 이제 그런 것들이 쌓인다는 거죠. 쌓여가지고 그게 우리가 말하면 뭐래나 곰팡이 쓸듯이 생각하면 곰팡이 아시죠, 여러분? 이제 곰팡이가 이제 얼어보면 그냥 놔두면 그게 뭐 점점 그게 부패돼서 곰팡이 하면서 독소를 뿜고 균이 막 곰팡이 균이 형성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똥 부분에도 온갖 뭐래더라 이제 균들이 나쁜 균들이 많잖아요. 그 부분은 모이는 부분이니까 이제 그런 현상들이 그게 잘 이제 이게 뭐래더라 우리가 미역이나 이런 걸 먹어가지고 똥이 잘 뭐 식이섬유 넘어서 똥이 원활하게 이렇게 잘 싸고 잘 먹고 뭐 이게 원활하게 되는데 그게 잘 흐름이 이제 원활하게 하면서 그게 곰팡이 쓸듯이 그런 균들이 쌓이는 똥 부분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대장암 똥을 잘 만드는 그런 장기 그 부분에 곰팡이균이 <laughs> 이제 누구 말대로 이제 그 쌓인다 생각하면서 그게 배출이 안 되고 계속 그게 이제 머물러서 이제 악성 그게 생긴다 생각하시면, 그랬을 때 이제 고지방 고칼로리 저섬유소 가공 정제된 저잔여식이의 섭취, 그런 거를 이제 해야 된다. 이제 그런데 이제 저잔여식 미역죽 뭐 너무 또 어쨌든 씻고 이게 씻고 너무 잘 씹어가지고 이 뭉티가 막 만약 힘줘 힘줘 이래가지고 앞에 막 이 밀린 게 싹 배출이 돼야 되는데 너무 미음만 이런 것만 먹어도 그게 희발이가 없죠. 그러니까 균형 잡힌 <laughs> 식습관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제 아, 고기를 못 나. 내가 지금 고기를 못 나. 그러면 섬유소가 풍부한 거 같이 먹어가지고 그게 쭉 잘 배출되도록 이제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거죠. 정상하죠. 장습관의 변화와 장폐쇄, 똥색이 막 똥에서 냄새가 심하고 막 생각해서 그 썩어가지고 이제 그게 막 묵은 변들이 나온다 생각해서 냄새가 얼마나 막 장폐쇄, 장 색깔이 아이고 똥 색깔이 와 있나 썩은. 우리 애기들 똥 보면 항상 아이고 똥 잘 놓나 아이고 냄새 고소하네 하면서 이게 우리 아가야들 똥은 그렇잖아요. 아이고 똥 잘 쌌나 한번 보자 하면서 아이고 내 향기로운 똥 냄새도 향기롭네 이러지만 어른들 똥은 묵은 그 똥 냄새가 막 아이고 그런 이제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설사나 변비나 혈변, 직장 출혈, 점액 분비, 허약감, 체중 감소. 그리고 노인에서는 악성 종양이나 치질, 변비에서도 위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하다. 아까 말했죠. 변비, 똥을 잘 못 녹아. 그게 쌓여가지고 막 아까 막 곰팡이균처럼 막 거기서 막 이리 이제 균들이 자라는. 그래서 그리고 치료 및 예방은 어떤 수술, 화학요법, 방사선 등의 치료를 받는다. 향후 5년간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이제 대장암 치료를 그걸 했으면 5년간 주기적으로 다시 그게 잘 어떻게 잘 똥이 잘 배출되는가, 노폐물이 없는가, 균이 없는가, 암균이 없는가 이런 거 잘 본다는 것이죠. 설사는 아끼고, 설사는 뭐 설사를 했을 때 설사를 만약 하면은 이제 수분 섭취를 많이 해야 됩니다. 설사하는 만큼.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똥을 잘 누는 게 어떤 변비가 안 걸려요. 주 3회에서 하루 3회까지 이제 그런 건 정기 내가 건강한 그거지만 주 3회에서 똥이 안 온다 싶으면 아, 내가 변비구나, 이거 건강에 문제가 생겼구나 생각하면 됩니다.